가수 송가인의 정규 2집 앨범 예약 판매가 시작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오후 각종 음반 사이트를 통해 송가인의 두 번째 정규 앨범 몽의 예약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발매하는 곡마다 고공행진 트로트 붐을 일으켰던 송가인이기에 더욱 대중의 궁금증과 기대감을 더하고 있고, 또한 송가인은 인기를 입증하듯 예약 판매가 시작되자마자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아 트로트 퀸의 면모를 뽐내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받아온 지지와 사랑에 대한 감사를 담아 약 13개월 만에 발매되는 두 번째 정규 앨범 몽은 무려 총 21개의 트랙리스트를 포함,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새로운 장르를 개척해 또 한 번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쓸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무던히 왕성한 활동을 펼쳐온 송가인은 오는 26일 생일을 맞이하며 자서전 송가인이여라를 발간, 그리고 정규 2집 몽 발매까지 팬들의 사랑에 부응하기 위해 열일 행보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번 앨범은 오랜 시간 기다려준 팬들을 위해 캘린더로 제작된 접지형 포스터와 송가인의 사랑스러운 모습들을 담은 포토북 62장이 포함돼 풍요롭고 다채로운 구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한편 송가인의 두 번째 정규 앨범 몽은 오는 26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